네, 벌써 아홉 번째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수학책 이십, 이십일 쪽을 보고 공부할 거예요. 책상 위에 책 준비해 주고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공부에 공책 필요한 거 알죠? 선생님은 이렇게 종이 준비했어요. 여러분도 공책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핵심 질문으로 문제 해결하기. 선생님이 이번에 원격 수업 준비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고민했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게 세 가지 질문이에요. 첫째, 어, 질문을 좀 바꿔봤어요. 어떻게 해결하지? 여기에서 식을 어떻게 세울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식을 어떻게 세울까? 두 번째, 그 식을 해결하면 얼마쯤 될까? 어림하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얼마쯤 될까? 세 번째, 실제로 계산하면 그러면 어떻게 되지? 그래서 어떤 계산 방법을 사용하지? 계산 원리를 알아보는 어떤 방법으로 계산하지? 삼 단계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일 적고요. 식을 어떻게 세울까? 다 적었나요? 자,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읽어보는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여러분들 만나서 교실 수업에서 이거 읽기 했잖아요. 여러분들 목소리가 전달이 안 돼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집에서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게요. 선생님은 화면을 보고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책을 보고 읽어주세요. 시작! 슬기와 지혜가 책장을 정리했습니다. 슬기는 책장을 사와 사분의 일 개, 지혜는 책장을 이와 사분의 삼 개 정리했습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알아봅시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누가 나오나요? 자, 슬기하고 지혜가 나오죠. 무엇 했어요? 책장을 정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장 그림이 나와 있나 봐요. 보이나요? 그렇다면 슬기는 책장 사와 사분의 일 개를 정리했다고 했어요. 그럼 누가 슬기일까요? 노란색 옷 입은 친구가 슬기 적어주세요. 사와 사분의 일 개가 무슨 말이지? 그리고 그림을 봤더니 책장이 한 개, 또 한 개, 또 한 개, 한 개. 이렇게 한 개를 네 개 정리를 했고요. 한 개를 다 정리하지는 못하고 사 등분 된 것 중에 하나, 사분의 일 개를 정리했네요. 그래서 슬기가 정리한 책장의 양은 사와 사분의 일 개. 그렇구나. 그렇다면 이 친구는 지혜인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도 적어주세요. 책에. 그렇다면 지혜가 정리한 책장의 개수는 보니까 한 개, 한 개, 일이 두 개니까 이. 그리고 사분의 일이, 어, 지혜는 사분의 일이 세 개네요. 사분의 삼 개. 그래서 지혜가 정리한 책장의 양은 이와 사분의 삼 개. 여기까지 됐어요. 문제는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알아봅시다 그랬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식을 세워서 해결하겠습니까? 각자 공책에다가 식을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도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적었어요. 비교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화면에 적어줄게요. 자, 사와 사분의 일 개에서 이와 사분의 삼 개를 빼면 슬기가 얼마나 더 많이 정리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질문. 왜 뺄셈을 사용했나요? 여러분도 물음표 한번 해볼래요? 문제 속에 힌트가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얼마나 더 많은지. 이 말은 대면 수업 때 물어봤더니 비교하고 있다고 한 친구가 말하더라고요. 맞아요. 더 많은지 더 적은지 차이를 알아볼 때, 비교할 때 우리는 어떤 연산기호를 쓴다? 뺄셈이라는 연산기호를 쓴다. 이거 꼭 알아두고요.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쯤 될까? 이 한번 적어볼까요? 얼마쯤 될까? 선생님 갈수록 글씨가 빨라지고 있어요. 자, 선생님은 화면에 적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공책에다가 앞에서 세웠던 식을 한번 다시 적어보게요. 사와 사분의 일 개는 이와 사분의 삼 개보다 얼마가 더 많을까? 이게 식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적었나요? 공책에? 얼마쯤 될까요? 우리 여기에 대분수에는 단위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자연수 일의 개수, 자연, 맞죠? 사분의 일의 개수, 분수. 누구 단위가 더 커요? 일이 더 크죠? 그래서 일을 비교를 해보게요. 자, 네 개하고 두 개를 비교했더니 네 개는 두 개보다 두 개가 더 많다. 그런데 뒤에 오는 작은 단위 사분의 일 개하고 사분의 삼 개를 봤더니 사분의 삼 개가 더 많네요. 그러죠? 그래서 어림해 볼 때 슬기는 지혜보다는 두 개보다는 더 적게, 네, 어, 정리를 더 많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어림한 양이에요. 여러분도 어림해 봤나요? 이제 계산 결과가 두 개보다 적게 나오는지 우리 한번 계산해 보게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삼. 적어주세요. 어떤 방법으로 계산하지?
적고 있죠? 선생님이 여러분들 화면 일시정지하지 않게 직접 활동을 같이 해보는 거예요. 대면 수업 때 한 친구가 불편하다고 이야기했었거든요. 선생님 바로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계산하려면 식이 나와야 되죠. 선생님은 화면에 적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공책에다 적어보세요. 자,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은 정말로 이보다 더 적을까 차이가? 여러분은 어떻게 계산하겠습니까? 지금까지 배워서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하세요. 지금 사 학년 수석 선생님을 만나서 알게 된 지식도 되고요. 사 학년 일 학기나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때 배웠던 지식을 활용해도 괜찮아요. 이게 문제 해결력? 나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 방법 있어요. 수학책 보고 아이디어를 얻으면 돼요. 계산하는 과정이 틀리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계산을 아예 안 하는 게 문제예요. 우리 각자 공책에다 한번 계산을 해보고 조금 이따가 만나요. 선생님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은 얼마쯤 될까? 계산하세요. 선생님은 계산했는데 여러분들은 계산했습니까? 결과 비교 한번 해보게요. 선생님 계산했더니요. 일과 사분의 이, 어, 사와 사분의 일은 이와 사분의 삼보다 일과 사분의 이만큼이 더 많대요. 그 말은 슬기는 일, 한 개하고 사분의 이 개를 더 정리했다. 지혜보다. 어, 우리 어리만 양 이에 이보다 더 적은 수 맞나요? 어, 어리만 거하고 맞네요. 이렇게 어리만 걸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떻게, 왜 일과 사분의 이가 됐을까? 우리 같이 한번 생각을 나눠보는데 우리 원격으로 하니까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볼 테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비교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자연수에서 했던 계산 원리를 가져와서 연결시킬 거예요. 그 전에 먼저 우리 대분수의 덧셈 계산했잖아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일단 그걸 먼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해볼까요? 사에서 이를 빼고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을 뺀 것을 더해주면 계산이 되지 않을까요?
원리 갖다 썼어요. 배워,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거. 그랬더니 사 빼기 이는 인지 알겠어요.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 사분의 일 한 개에서 사분의 일 세 개를 뺄 수 있을까요? 응? 그러면 이 원리는 적용할 수 없다는 건가? 여기서 그러면 다른 원리를 가져와야 돼요. 여러분들 자연수에서요. 어, 일의 자리에서 뺄 수 없을 때 어떻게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업 시간 했으니까. 천 원짜리 내가 두 장, 공책에 한번 적어보세요. 천 원짜리 두 장이 있어요. 근데 동생이 삼백 원만 달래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천 원짜리를 찢을 건가요? 예, 그래서 한 친구 이러더라고요. 선생님, 편의점에 가서요, 천 원짜리 한 개를요, 백 원짜리 열 개로 바꿔요. 그러면 여기에서 세 개를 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백 원짜리 몇 개 남아요? 일곱 개가 남아요. 그러면 나에게 남는 돈은 얼마일까요? 천 원짜리 한 개, 한 개는 일이죠. 백 원짜리 일곱 개. 백 원짜리니까 네, 빈자리 영 두 개. 그래서 천칠백 원을 갖고 있다. 그래서 천 원짜리에서 천 단위에서 백 원짜리를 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천 단위 한 개를 백 단위 열 개로 바꿔주는 거 우리를 뭐라고 하느냐? 여러분들 공부했어요. 받아 내림. 다 같이 뭐라고요? 받아 내림. 그래서 천 원짜리는요, 이름이 여러 개예요. 천이 하나이기도 하고요, 백이 열 개이기도 해요. 이런 변화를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이면 수학 계산이 좀 쉽거든요. 선생님이 이 받아내림 원리를 오늘 분수의 뺄셈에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어? 어떻게 쓰이지? 한번 해볼까요? 자, 사와 사분의 일은 이렇게 볼게요. 일이 몇 개 있다? 일이 네 개 있다. 맞나요? 그리고 얼마가 더 있다? 일을 사 등분한 것 중에 하나, 사분의 일이 더 있다. 맞죠? 근데 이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세 개를 줄 수가 없으니까 문제가 생겼잖아요. 받아 내림하자. 어? 일 네 개 중에서 한 개만 더 작은 단위 사분의 일의 개수로 바꿔주자. 그러면 얘는 사분의 일이 몇 개이다? 네 개. 아, 그래서 얼마가 된다? 사분의 사가 된다. 그러면 일도 이름이 여기서는 두 가지인 거예요. 일이 한 개이기도 하지만 사분의 일이 몇 개이기도 하다? 네 개인 사분의 사도 일의 이름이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로 사용하는 거죠. 이 과정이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받아 내림이라고 한다. 더 작은 단위로 바꿔주는 것. 그러면 볼게요. 사와 사분의 일을 일을 받아내림 했더니 일이 몇 개 남았나요? 세 개. 가겠습니다. 일이 세 개.
사분의 일의 개수는 몇 개가 됐을까요? 자, 원래 한 개였는데 여기 네 개가 더 생겨서 됐나요? 네 개가 더 생겼어요. 그래서 사분의 일이 몇 개가 됐다? 다섯 개. 그럼 이에 변신할 수 있겠다. 선생님이 이해하기 쉽게 위에다 적어볼게요. 사와 사분의 일이 받아내림을 했더니 삼과 사분의 오로 바뀌었어요. 이거 이해됐어요? 삼과 사분의 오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와 사분의 삼을 빼주면 이제 뺄 수 있는가 볼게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적용됐는가 보겠습니다. 삼에서 이를 뺐더니 얼마이다? 일이더라. 사분의 일 다섯 개에서 사분의 일 세 개를 뺐더니 사분의 일이 두 개 남더라. 어? 일과 사분의 이, 일과 사분의 이. 결과는 똑같네요. 오늘 대분수 빼기 대분수에서 사용한 전략은 자연수에서 사용한 뭘 사용했어요? 받아내림을 사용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음 문제 해결에 쓰입니다. 다음 장면 가볼게요. 대분수 빼기 대분수 해결 방법. 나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지 삼과 삼분의 일 빼기 일과 삼분의 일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 수학책 이십일 쪽에 있는 문제예요. 이번에는 공책이 아닌 책을 가지고 직접 해볼게요. 얼마쯤 될까? 어림하게 할 수 있겠어요? 더 큰 단위 자연수에서 볼게요. 삼에서 일을 빼면 이. 그런데 이보다 클까 작을까 봤더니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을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보다는 더 작은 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어림을 해봤어요. 이 어림 한 게 맞는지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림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교과서를 활용해서요. 그림을 보고 해결하는데 그림을 보고 해결하는 것을 방법 일, 이 빈칸을 채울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은 공책에도 해볼 테니까 여러분은 책에다가 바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디에 바다내림이 있는지 바다내림이 있는 곳에 바다내림이라고 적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해보게요. 시작! 해결하고 있죠?
선생님은 다 해결했는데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결과부터 적어볼게요. 결과 얼마 나왔어요? 일과 삼분의 이가 나온 친구들은 아주 잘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일과 삼분의 이가 됐는지 우리 거꾸로 한번 그림하고 연결시켜서 검토 한번 해볼게요. 자, 삼과 삼분의 일 빼기 일과 삼분의 일을 하려고 했더니 삼에서 일은 빼지는데 이인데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는 뺄 수가 없네요. 이럴 때 사용하는 전략이 뭐다? 받아 내림이다. 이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 그림 보세요. 삼과 삼분의 일. 삼과 삼분의 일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일이 몇 개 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맞죠? 그리고 삼분의 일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을 뺄 수 없으니까 우리 일 한 개를 삼분의 일의 개수로 바꿔주자. 헉, 여기에가 받아내림이 있네. 혹시 여기에 받아내림 적었나요? 아직 안 적은 친구들은 받아내림이라고 적어주세요. 적었나요? 그렇다면 일은 일이 하나 있지만 삼분의 일의 개수로 바꿔주면 삼분의 일은 몇 개 있는 거다? 세 개. 그래서 얼마가 된다? 삼분의 삼. 그리고 삼분의 일이 하나가 더 있죠? 이해됐어요? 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바뀔까요? 봤더니 삼에서 일을 하나가 가버렸으니까 보내버렸죠? 일 두 개가 남고요. 다음에 삼분의 일이 원래 하나였는데 삼분의 일 세 개가 더 생겼어요. 세 개가 더 생겨서 뭐가 됐다? 어, 사가 됐다. 삼분의 일 네 개가 되더라. 바뀐 거 보세요. 어, 일이 두 개, 삼분의 일이 네 개. 그래서 이와 삼분의 사가 되더라. 결과적으로 삼과 삼분의 일과 이와 삼분의 사는 같은 수이다. 그래서 받아내림한 수를 한번 적어볼게요. 삼과 삼분의 일은 이와 삼분의 사와 같은 수이더라. 그랬을 때 이와 삼분의 사에서 일과 삼분의 일을 뺐더니 빼볼게요. 여기서 빼는 거죠. 일 뺐어요. 그랬더니 일 몇 개 남았나요? 하나 남았죠. 맞네요. 삼분의 사에서 삼분의 이 빼야 돼요. 삼분의 일 두 개. 뺐나요? 삼분의 일 몇 개 남나요? 두 개 남죠. 어, 그래서 삼분의 이, 일과 삼분의 이이구나. 연결됐죠. 어떤 전략 사용했다고요? 받아 내림.
여기까지 이해를 했으면 여러분들이 다음 형성평가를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 수학책 이십일 쪽에 있는 마지막 문제예요. 자, 마지막에 있는 주사위 세 개짜리에 있는 문제인데 첫 번째 문제예요. 문제가 사와 오분의 이 빼기 일과 오분의 사. 어, 어떻게 하지? 하고 봤더니 사에서 일은 뺄 수 있는데 오분의 이에서 오분의 사는 뺄 수가 없네? 그래서 뭘 하자? 받아 내림을 하자. 이 전략을 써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오늘 다른 프로그램을 썼다겠잖아요. 여기서 이 학습터를 보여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이 학습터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보이나요? 이 학습터? 네. 선생님이 이 학습터에 가면 우리 이게 지금 이십구 일 수업이잖아요. 아침 열 시에 사 학년 일, 이 반을 만나고요. 쌍방향 수업으로 실시간 열한 시에 사 학년 삼, 사 반을 만날 텐데 이 영상을 본 친구들은 바로 세 번째 형성평가로 넘어가면 되고요. 실시간 수업을 안 한 친구들은 지금 이 영상을 두 번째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친구들은 보고 나면 세 번째 형성평가를 꼭 해결해야 돼요. 어떻게 해결해요? 선생님 지금 보여줄게요. 어, 여기 하, 화면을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똑같아요. 클릭을 하면 선생님이 출제해 놓은 문제가 보여요. 문제 보이나요? 그래서 보세요. 필수, 어, 빨간색 별표가 있는 쪽은 필수 항목입니다. 그래서 꼭 자기 이름을 적어야 되고요. 여러분의 반을 선택하면 돼요. 일 반이면 일 반. 이렇게. 몇 번인가요? 아래 세모를 누르면은요, 번호가 쭉 나와 있어요. 자기 번호 사 번이면 사 번. 그러면 자기 번호가 앞으로 나오죠. 누르면 돼요. 그리고 문제예요. 이 사와 오분의 이 빼기 일과 오분의 사를 자연수 일을 받아내림하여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답을 선택을 하면 돼요. 만약에 사 번이 답이다. 그럼 사 번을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게 답이란 말은 아니에요. 계산해보고 선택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제가요. 받아내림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내 답변에다가 설명해 주고요. 선생님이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했어요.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하는 친구들만 답을 하면 되는데 원격 수업을 이렇게 동영상을 보고 하는 것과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했을 때 어느 쪽이 이해가 더 잘 되는지 그리고 이유는 무엇인지 적어주면 선생님이 수업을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의견 남겨줄 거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 제출을 꼭 눌러주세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수업 때 부탁했는데 응답하기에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더라고요. 선생님 이번에는 백 퍼센트 모든 학생이 다 응답하기를 기대하면서 지금 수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됐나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학습터에서 형성평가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피피티로 넘어갈게요. 자, 이 문제 여러분들 좀 전에 이 학습터 형성평가에서 봤죠? 해결하면 되고요. 숙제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네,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라서. 수학 익힘책 십육 쪽, 십칠 쪽이 대분수 빼기 대분수인데요. 선생님이 이것을 두 시간에 나누어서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받아내림 전략을 활용하는 문제가 십육 쪽의 일 번 문제예요. 십육 쪽 일 번 문제 잘 보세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봤던 공통점이 있어요. 보세요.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을 뺄 수가 없어. 이런 경우는 받아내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을 받아내림. 어디에서 일을 받아내림이에요? 자연수 삼에서 생각하고 해결하고요. 그 다음을 보면 십칠 쪽 육 번 문제예요. 도영이가 문제를 풀었어요. 삼과 오분의 일 빼기 일과 오분의 사를 이렇게 계산했는데 틀렸어. 어떻게 계산했는가 볼까요? 네, 삼과 오분의 일을 바꿨네요. 삼과 오분의 육으로. 그런데 어림한 거하고 좀 다른가 봐요. 선생님은 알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됐는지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오늘 공부한 내용 잘 이해되었습니까? 선생님이 선생님의 얼굴을 큰 화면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선생님 좀 수석실이고요. 사실은 지금 이 수업 촬영 세 번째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녹음이 안 된 거예요. 두 번째는 이 학습터를 준비를 안 해놓고 녹음을 시작을 했어요. 세 번째는 어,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지금 촬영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오늘은 새로운 프로그램을 사용했더니 <clears throat> 다른 때보다 좀 더 긴장되고요. 얼굴도 조금 더 빨개졌어요. 자, 그런데 새로운 프로그램 쓰니까 기분은 좋네요. 어, 오늘 여기 어, 받아내림, 대분수 빼기 대분수에서 분수에서 분수를 뺄 수 없을 때 자연수 일을 어, 단위분수의 개수로 바꿔주자. 이걸 우리를 자연수에서 했던 받아내림이라고 하자. 이건 수석 선생님이 생각한 거예요. 교과서에는 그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 전략으로 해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 거예요. 다음 원격 수업 때 대분수 빼기 대분수 이십 쪽, 이십일 쪽을. 그때는 방법 이로 할 건데요. 방법 이가 여러분이 그동안 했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해결하는 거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공부해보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선생님 사 학년 수학방에다가 질문 남겨놓으면 선생님이 댓글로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원격 수업에 또 만나요. 안녕.